센의 624번입니다. 어느 휴대폰 단말기의 가격을 P% 인상한 후에 거기서 Q% 인상한다고 했어요. 그거는 처음 가격에 한꺼번에 몇 퍼센트를 인상한 것과 같냐? 요 X를 PQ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 주자는 거죠. 쉽게 풀 줄 아는 친구들은 아마 이렇게 확확 풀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단말기 원래 가격을 대충 A라고 친다면 A에 첫 번째 P%를 인상했다라고 했으면 A에 1 더하기 100분의 P를 한번 곱하고 거기에다가 또 한 번 Q% 인상한다고 했으니까 여기에 1 더하기 100분의 Q를 그냥 곱해버리면 되겠구나. 이렇게 쉽게 쉽게 생각하면 되겠죠. 근데 그게 왜 그렇게 되느냐? 그게 궁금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다음에 풀 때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빨리 풀어버릴게요. 지금 이게 왜 이런 갑자기 식이 나왔느냐? 원래 가격이 A였잖아요. 근데 거기에 일단 첫 번째 P%를 인상한다고 쳐볼게요. A에다가 올리는 거예요. A의 P%를. 그럼 이거는 A로 묶었을 때 1 더하기 100분의 P를 곱했다라고 인수분해식으로 바꿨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원래 가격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그게 이제 원래 가격이 되는 건데 거기에다 또 인상했어. 원래 가격 이거의 Q%를. 그러니까 아예 요게 또 공통인수라고 잡아버리면 이걸로 양쪽 두 변을 싹 다 묶어주고 여기는 1 남고 여기는 100분의 Q가 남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아, 이제부턴 이런 식으로 이거 인상했으면 이거 곱해버리고 거기다 이거 곱해버리고 이런 식으로 쉽게 쉽게 풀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도 괜찮은 거예요. 근데 요 식 내가 조금만 밑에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게 뭐랑 같냐면 사실은 A에 한 번에 X%를 인상한 것과 같다고 했으니까 식이 쉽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은 양쪽에 A를 없애고 이거 지금 다 전개를 해보니까 1 더하기 뭐 100분의 P 더하기 100분의 Q 더하기 만분의 PQ 요게 1 더하기 100분의 X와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나는 한쪽에 X만 잡으면 돼요. 1은 양쪽에 빼서 없어질 것 같고 100분의 X를 먼저 쓸게요. 그래도 괜찮죠? 요거 다 그냥 통분시켜 볼게요. 그럼 여기는 100p 더하기 100q 더하기 pq가 되는데 내가 양쪽에 100을 곱해야지 얘가 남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 곱할 필요가 없었네? 더 쉽게 할 수 있었는데. 왜냐? 100 곱해버리면 아, 괜히 곱했네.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되는 거니까 x를 조금만 더 간단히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지금 떨어뜨리면 지금 같은 식이 5번에 있게 되겠죠.